짠. 엄마가 뜯어보겠어. 마카롱 라부부.
오늘 마카롱 시크릿이 잘 나온다는데 확률이 반?
시크릿.
반 아니면 백십 아니면 사십 그런 것 같은데.
자, 정품 크림.
엄마 저기로 여기로 그냥 뜯으면 되지 않나요?
이렇게 한 다음에
아, 제가, 제가 원래 그렇게 나왔어.
이번엔 이번엔 저 먼저 하는데요.
음.
엄마 이번엔 제가 저 먼저 하는데요.
자, 음, 돈이
어떻게 돼요?
하나.
그럼 남은 세 개는 어떻게 하지?
응.
아 이거 안 뜯어. 뭔가
돈, 서연이는?
뭐가 묵직한 뭔가.
응. 엄마는 얘. 마카롱 라부부.
십, 칠십, 칠십분의 일인가?
응. 오, 얘가 시크릿이 있구나.
확률이.
여기.
친구한테 전화 왔어요.
누구?
당장 뜯 끊어서 지금 해야 돼요. 뜯어요?
엄마.
엄마 먼저.
좋은 느낌이 든다.
응.
저도 카드 있을 거예요. 엄마, 봉지가 줄 거예요. 이렇게 카드 있어요.
저 이제 뜯어도 돼요?
아니, 엄마 먼저.
음! 귀엽다, 귀엽다.
<laughs> 음.
엄마, 저도 이제 뜯을게요.
자, 목이 돌아가나? 오, 얘 돌아가, 돌아가. 어,
엄마, 저도 뜯을게요.
카드, 얘는 카드가 이렇게 생겼어요.
카드.
엄마, 얘도 그거 할 거예요.
아니, 다 서연, 도훈이 먼저. 응.
어? 하얀색.
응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오.
오.
자, 얘 서연이.
엄마, 이게 그렇게 제일 귀엽네, 나한테.
음.
오.
파랑색.
자, 이렇게 회색.
근데 엄마 이것들은요?
이렇게 나왔습니다.
또 뽑아야 되지 않나요?
그치, 시크릿이 나올지 모르니까.
엄마, 이건 카드가 없어요.
왜? 그 카드 엄마가 뺐어. 응.
아, 그래요?
자, 엄마가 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다.
자.
아, 나 이거 뭐야 근데?
제발 시크릿, 이번엔 시크릿 제발.
진짜요?
아, 뭐.
아, 그래도 귀여워.
아, 진짜 귀여워.
민트, 민트, 민트.
그다음 김동훈.
음, 이렇게 또.
응.
네.
핑크.
오.
아우, 핑크, 핑크.
네. <laughs>
라부부. 라부부.
응.
과연 크리시 나올까?
과연. 그래도 우리가
엄마? 개봉되어 있는데요? 어?
개봉돼 있는 게 아니라 터졌는데?
왜 터졌을까요?
얘가 나왔네.
똑같은 건가? 왜 터졌을까?
아, 여기가 이게 터졌나 봐. 여기 밀봉돼 있던 게.
아, 카드.
결국,
약간 얼굴이 이상한데?
아니야, 진짜야. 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
하나, 둘, 셋,
팔 움직이는 거 봐봐요.
목, 어?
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이 아니라 아홉.
김동훈 팔, 팔도 움직인다. 만세.
만세인데?
손을 모아보세요, 일단. 모아지네.
맞아.
엄마, 그럼 여기서도 몇 개 가죠?
목이 돌아가고 있다.
한 개씩.
한 개 가죠?
짠!
여기 엄마 한 개가.